자, 7단원 유제 봅시다. 질문?
8번.
유제 8번도
유제는 8번만.
8번만 있어요. 네, 유제 8번 같이 보죠. 유제 8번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맞죠? 한글 오메가라고 할 때 이건 50 이하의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 지금 오메가가 뭐의 근이라고 돼 있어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의 한 근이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의 한 근이 오메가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 성립하고, 그죠? 그 다음에 뭐도 성립해요? 여기에다가 오메가 마이너스 1을 양변에 곱해주면 오메가 세제곱은 1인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얘를 P라고 놓죠. 그래서 오메가의 4K제곱 플러스에 오메가 더하기 1에 4K제곱 플러스 1이라고 놓죠. 그러면 얘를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뭐예요? 오메가 더하기 1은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오메가 더하기 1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맞아요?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서 얘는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짝수하면 이거 플러스로 바뀌죠. 그래서 얘는 오메가의 8K 제곱으로 바뀝니다. 얘가. 그 다음에 뭐 순서를 그냥 그대로 쓰는 게 안 헷갈릴까요? 네. 오메가의 4K 제곱에 오메가의 8K 제곱 플러스 1로 바뀌겠죠. 맞아요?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 기준이니까 얘 자리를 뭐 그냥 그대로 놔두게 되면 이렇게 하면 되죠. 오메가 세제곱에 오메가의 k 하면 4k제곱 맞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오메가의 세제곱에 제곱하면 6제곱이고 오메가 제곱에 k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오메가 세제곱이 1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오메가의 2k제곱 플러스 오메가의 k제곱 플러스 1이에요. 얘가 일로 온 거예요. 얘를 구하면 됩니다. 그쵸? 자, 이때 k값의 범위에 따라서 k값의 종류에 따라서 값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달라지나를 보면 K값이 3의 배수인지 3의 배수로 나눈 나머지가 1인지 2인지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왜냐하면 이 오메가의 세제곱 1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k가 3의 배수인 꼴이에요.
뭐 m은 아무거나 오는 거예요. 양의 정수 뭐 아무거나 올 수 있는 거. 그래서 3의 배수인 형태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P라는 i는요, 오메가의 6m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의 3m 플러스 1이죠. 얘가 1, 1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1 더하기 1 더하기 1이라서 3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k가 3m 플러스 1인 거니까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인 아이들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 m은 양의 정수인 건 똑같습니다. 이때 만족하는 p는 오메가의 6m 플러스 4제곱 플러스 오메가의 3m 플러스 1제곱 플러스 1인데 얘 어차피 1 오메가 오메가, 그러니까 세제곱이 오메가, 그러니까 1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뭐랑 같아져요? 이게 플러스 4가 아니라 2죠, 2. 네. 그럼 얘가 1이고 얘가 1이니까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이죠. 이거 0인 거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K가 3m 플러스 2꼴 마찬가지입니다. N은 자연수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죠? 자연수. 자, 마찬가지죠. 이때 P는 오메가의 6m 플러스 4, 그죠? 그 다음에 오메가의 3m 플러스 2 플러스 1꼴이죠. 얘가 1, 오메가 4제곱이니까 오메가, 오메가 제곱이죠. 그래서 얘도 오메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이니까 얘도 0이죠. 그래서 언제는 3의 배수일 때는 3 나오고요. 나머지는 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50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50 이하의 3배수 개수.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나누어 주면 됩니다. 가우스 기호 씌워주면 돼요. 그죠? 그래서 값이 얼마요? 16개 나오죠. 맞아요? 그래서 0 되는 애 찾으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3 되는 애를 빼면 되죠. 전체 개수 50개에서 3 되는 애 빼면 전체 개수가 0 되는 개수가 34개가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쵸? 필기하시고요. 자, 그러면 7단원 연습 문제요. 몇 번?
4번에서 8번
4번, 8번.
두 개.
두 개만요? 네. 4번 같이 보죠. 4번이 시치분침 맞아요? fx X의 20제곱? 자, 4번 봅시다. 4번이 지금 fx가 x의 20제곱에 ax 10제곱 플러스 b의 다항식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 x 플러스 1이래요. 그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합시다. 그러면 당연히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고요. 얘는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임을 알 수 있죠. 양변 오메가 플러스 1 곱하게 되면 보여드려야 되나요? 오메가 플러스 1을 양변에 이렇게 곱해주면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니까 오메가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fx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와 몫을 따져야겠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겠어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몫과 나머지로 나타내면 되죠. 나머지 정리처럼. 여기에 x의 오메가를 대입합시다. 오메가 대입하게 되면 오메가의 20제곱에 a 오메가 10제곱 플러스 b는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에 qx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을 만족하게 되겠죠. 근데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이 0이잖아요. 이거 0이죠. 0. 통째로 없어지죠. 0 이렇게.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메가 20제곱에 a 오메가 10제곱에 b가 오메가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오메가 20제곱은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메가의 세제곱에 6제곱에 오메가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a의 오메가의 세제곱에 세제곱에 오메가 플러스 b 오메가 1 이렇게 되죠. 그럼 어차피 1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메가죠. 그러니까 오메가 제곱에 a 오메가 b가 오메가 플러스 1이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 다 1차로 내릴 수 있겠네요. 그죠? 오메가 제곱은 뭐예요? 오메가 제곱은 뭐죠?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죠. 넘겨주면. 그죠? 그래서 오메가 마이너스 1에 a의 오메가 얘는 오메가 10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의 오메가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었죠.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스 오메가였어요. 그죠? 이게 지금 그거랑 헷갈려서 그래요.
이게 오메가 제곱 되는 건 맞고 a의 마이너스 오메가죠. 왜냐면 오메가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가 남죠. 맞아요? 지금까지는 이 식이 아니라 이 식을 했었잖아요. 이 식을 했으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1이었었죠, 여기는. 근데 얘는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1 되는 거죠. 이건 마이너스 1이 6제곱이니까 그냥 오메가 나온 거고, 얘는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가 나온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건 부호에 좀 주의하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a 오메가 플러스 b 마이너스 2가 0 이렇게 되겠죠. 넘어오면 얘가 오메가 마이너스 1로 바뀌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허수는 0, 실수는 0 돼야 되니까 a도 0, b는 2를 만족하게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필기하시고요. 자, 8번 봅시다. 자, 8번은 지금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의 한근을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이거죠. 오메가 제곱 플러스 더하기 1은 0인 거죠. 오메가의 세제곱이 1인 아이죠. 네, 여기까지는 알 것 같고요. 그러면 n이 3의 배수이거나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거나 2인 경우를 따로 떼서 본다면, 자, 첫 번째 n이라는 게 3의 배수, k는 뭐 자연수라고 하게 되면 f의 n은 어떻게 되죠? F의 n은 오메가의 3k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6k 꼴 이렇게 되죠. 원래 식에다가 그냥 이거 3k만 대입한 거예요. n 자리에. 그러면 이거 뭐 돼요? 1 되고 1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2분의 1 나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뭐 3k 플러스 1인 경우 당연히 k는 뭐 자연수고요. 이때의 fn은 n 자리에 3k 플러스 1을 대입하면 되죠. 그러면 이 경우는 오메가의 3k 플러스 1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6k 플러스 2꼴 나오죠. 얘는 오메가죠. 그래서 얘는 오메가 플러스 1이고 얘는 뭐 나와요? 오메가 제곱 나오잖아요. 오메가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근데 오메가 제곱이요. 이게 넘겨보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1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3k 플러스 2꼴이고 k는 자연수다 라고 하게 되면 f의 n의 값은 어떻게 되죠? 오메가의 3k 플러스 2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6k 플러스 4가 되죠. 그럼 얘는 오메가 제곱 플러스 1분의 얘 오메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도 마이너스 1 나오죠. 오메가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니까 넘겨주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나오죠. 그래서 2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계속 돌아가요. 그죠? 그래서 세 개씩 묶을 수 있죠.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F의 1, F의 2, F의 3이면 이렇게 하나 묶이는 거예요. F1. 그 다음에 4, 5, 6 하나 묶이고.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묶이고. 그 다음에 4, 5, 6 이렇게 묶이고. 이런 식으로 쪼로로 묶여가지고 제일 끝에 어떻게 돼요? 제일 끝에 15, 16, 17까지 묶여요. 그죠? 17, 18까지 묶이는 거죠. 이게 16부터겠네요. 16, 17, 18까지 묶이고 제일 뒤에 있는 19와 20은 묶이지 않고 그냥 그대로죠. 그러면 얘는 묶여있는 개수가 몇 개? 6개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분의 1이죠. 6개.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1입니다. 이해되셨어요? 필기하시고요.